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어, 산행지에서 잠시 이제 그 어, 산행을 하다가 휴식을 어, 취하고 식사를 하고 어, 다시 움직일까 합니다. 근데 이제 산삼을 이렇게 하다 보면 참 하나 우스운 것이 어, 흔히들 이야기하면 그 내 삼은 뭐 금삼이다. 내 삼은 최고로 좋은 삼이다. 또 바꿔 이야기하면 남의 삼은 완전히 엉터리다, 똥삼이다 그러죠. 우리가 <laughs> 그냥 뭐 참 듣기 좀 민망스러운 말이지만은, 이게 보면 대체로 이 왜 이렇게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사실은 이 심마니 분들도 그렇고 뭐 오랫동안 저 심마니 생활 하신 분들은 뭐 다르시겠죠. 또 산삼을 이렇게 장사를 하신 분들도 뭐 삼에 대해서 워낙 잘 아시니까 어, 다르겠지만은, 사실상 심마니 생활을 하더라도 산삼은 자기가 캐는 그 외에는 다른 사람이 캐는 게 참 사실은 어, 볼 기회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자면 자기가 캐는 삶 외에는 잘 몰라요. 그 뭐 십 년을 했든 이십 년을 했든 자기가 제일 좋은 삶을 뭐 얼마짜리를 캤느냐, 얼마나 오래된 걸 캤냐, 그거는 아는데, 그 나머지 뭐 다른 사람이 캔 아주 좋은 삶 이런 거는 그 볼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 삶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뭐 어떤 것인지 아, 잘 모르는 게 다 됐습니다. 뭐 대다수 다 그렇다 보면 돼요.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면, 이 산삼을 그 보면 그 참 이 계통에서도 다녀보면 박사들이 너무 많아요. 박사들이. 그러면 산삼을 굉장히 잘하는 고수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. 근데 그분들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보면, 물론 그 중에서는 아주 뭐 박식하게 산삼 경험이 많아서 정말 우리가 봐도 참 배워야 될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은, 대다수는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옛날에 그 참 동화송에서 나 나오는 그런 에, 에, 속담에 비하자면 우물안 개구리요, 우물안 개구리. 자기가 캔 삶 외에는 일체 알 수가, 뭐 보지 못하고 알지를 못하니까 다른 사람이 캔 삶에 대해서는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를 잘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본인의 어떤 경력에 의해서 모든 산삼을 이렇게 음, 저 판단을 하게 되고, 어, 기준을 정해서 남들하고 이야기할 때도, 아, 뭐 이 산삼은 이렇다, 저 산삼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아주 뭐 쉽게 그냥 결정을 해버립니다. 사실은 오래 하면 할수록 산삼이라는 것이 정말 그렇게 쉽게 판단할 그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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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우는 그 없습니다. 산삼이라는 것은 참 오묘한 게 많아가지고 산삼의 나이라든지 어떤 형태를 보고 그 어, 심령을 어떤 측정하는 방법이 워낙 많기 때문에, 사실은 또 뭐 외국 삼도 그렇죠. 뭐 그 이런 걸 아주 많이 접해보지 않은 분들은 참 구별해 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. 뭐 그것도 산에서 캔다고 해서 다 뭐 우리나라 토종삼이 아니고 뭐 외국삼 어, 씨라든지 외국 종자를 산에 심어가지고 몇십 년 동안 후에 또 발견될 수도 있고, 또 뭐 근간에 좀 나쁜 이야기라면 뭐 장난치기 위해서 그런 걸 심어 놓은 게 또 발견될 수도 있고 한데, 사실은 자기가 캐고도 이 삼이 좋은 삼인지 나쁜 삼인지 판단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어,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산삼이라는 거는 쉽게 이래 뭐 어, 배워서 결정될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론적으로도 많이 알아야 되겠지만 또 실제 산행을 어, 하러 다니면서 또 산행산 산행을 하는 가운데서도 어, 주변 경험 있는 사람들 또 주변에 캐놓는 어떤 그런 물건들을 보고 감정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그 많은 조언을 어, 들으면서 어, 산삼을 배워야 된다는 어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흔히 이야기하자는 그 뭐 우리가 못된 정치판에 뭐 비교하게 되면 내로남불이라 그러죠. 내가 하면 노면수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. 이 산삼도 똑같은 것도요. 자기가 캐고 자기가 뭐 그러한 삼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삼이고, 남이 에, 에, 거래하고 남이 캔 삼은 아무리 좋아도 뭐 자기 눈에 그 차지 않는다는 이야기죠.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제대로 어, 분별을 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은데, 그 무조건 남의 삼은 좋지 않다고 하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어, 관습이 되어 오다 보니까 구매자의 입장에서부터 굉장히 황당할 때가 많아요. 오, 참 내가 믿고 삼을 샀는데 정말 그분은 좋은 삼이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서 샀는데 어, 물어보니까 아, 이거 삼, 뭐 이거 엉터리 삼이다, 뭐 이거 외국 삼이다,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래서 정말 저희들도 이렇게 하면서 좋은 삼을 캐서 이렇게 추천할 때는 상당히 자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그 입장도 상당히 이렇게 좀 깊게 생각을 하고 이 거래를 해야 됩니다. 뭐냐면 내가는 아주 좋은 삼을 추천해 가지고 정말 산 가격에 드렸는데도 어, 그분이 삼분은 어, 뭐지 나한테 아주 그 비싸게 팔고 별로 좋지 못하다는 삼이라고 이렇게 주변에서 말했을 때는 상당히 그 불쾌한 거죠. 그것도 믿음이 하루아침에 그냥 그 없어지는 것과 똑같이 굉장히 그, 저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정말 어떤 경우에는 제가 참말로 어, 성심을 다해서 정말 좋은 삼을 또 그분의 입장도 있고 해서 정말 어, 최소한의 어떤 가격을 받고 거래를 했는데도 나중에 <laughs> 이야기를 들어보면 뒷소리가 별로 좋지 못하게 들릴 때 있으면 그럴 때는 아, 참 이게 예, 참 황당한 일이구나. 이런 일을 당했을 때 가장 곤란하겠구나. 그래서 산삼에 앞으로 그 어, 유통하는 그런 계통이나 계통에서도 정말 이런 좀 좋지 못한 관습은 과감히 버리고 뭐 남의 것도 좋은 건 좋다고 이야기하고 나 것도 나쁘면 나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바른 그런 기준 속에서 산삼을 배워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어차피 뭐 능이 송이 보러 왔다가 산행 중에 이렇게 식사를 하고 난 후에 문득 그 생각이 나서 참 이런 일을 당했을 때 황당했지 하면서 그 생각이 나서 어, 산 그 정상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어, 산삼이 어, 내, 내 삼은 무조건 금삼, 남의 삼은 그 아주 똥삼이라는 그런 내로남불식의 어떤 그런 그 어, 산삼의 어떤 그 판정 기준은 어, 이야기하는 그런 방법은 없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그럼 다음엔 좀 더 어, 재미있고 실질적으로, 실질적으로 필요한 어떤 그 지식에 대해서 좀 연구해서 같이 의논하도록 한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